지덥 지난 이야기 초보자 선물 세트를 획득하여 복구의 키트를 마련한 지덥. 이제 마그마사우루스를 taming하기 위해 처음으로 로스트 아일랜드로 넘어간다. 그곳에서 중국 2인 부족의 집을 발견하여 그 즉시 박살내 버리는데,
다 챙겨, 화약.
우와, 야, 이씨,
왜? 왜? 오, 뭐야, 울리 라이노. 다 챙겨. 뭐야, 레벨 214. 빨리 챙겨. 빨리 챙겨. 다 rhino네? 레이드 준비했나? 개꿀. 게이도쿠.
와, 깜짝아.
와, 깜짝이야.
와, 이거 철쭉에까지.
시멘트 풀 2000개. 철쭉에 너무 많아, 이거. 화약이랑.
진짜 가져가고 싶어 죽을 것 같아, 지금.
이 와이번은, R은 85, 55, 20, 45, 25. 쓰레기 알만 있네.
와, 철 3,000개 만들어도 이씨, 무거운데 이걸 어떻게 들고 가니? 방법이 없어.
금고 부술까?
뭐 생각지도 못하게 터네.
그니까. 개꿀인데, 이거?
아, 거기에서 금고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터뜨려주세요.
터뜨려주세요. 갑니다. 일단은. 뻥이요! 안 부서졌지? 오, 하나 부서졌다. 가운데 거.
응? 벌써?
뭐야, 옆에 거 왜 이렇게 피가 안 달았어? 이제 일단 가운데 이매 까볼게.
있어?
공업용화로.
오!
오, 뭐야, 철도대랑 이런 거 많은데?
허허, 뭐 선물 주냐 우리 다?
잠깐만. 요거 부숴볼게, 이제. 아, 근데 이거 될까?
더우면은 이거 입 껴라. 머리에 길리 마스크.
근데 이거 껴도 뭐. 어우, 좀 낫다, 확실히. 뻥이요. 몇 남았어?
험해지긴 했다.
아, 하나 남았어, 이제.
헐.
두 발 남았구나. 하나 하겠다, 하나는. 제발 C4 주세요, 저기서.
아!
C4 더 어떻게 못하나? 이거 부술 방법 없나?
C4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제작기를 만들어야지.
제작기 여기서 만들자, 우리가.
왜냐면은 토대당 이런 게 있어서 <laughs> 남의 집 앞에서 만들어.
<laughs> 개판이야, 이제. 씨. 이놈들이 폴리머가 많이 없는 것 같네.
그럼 런처는 필요 없어. 전자장치가.
그래?
차라리 런처로 부숴 그러면.
그래야겠다. 런처부터 하나 하고, 탄환 한 5개 만들어.
어.
오! 나이스! 자, 빵이요. 때립니다. 하나 부서졌고요. 제발, 제발! 아하, 뻥이요. 깨졌다. 핫! 에헤, spark powder밖에 없어. 와, 그럼 우리 rhino 갖다 레이드 뜰 수 있겠네?
헐, 그러네. 맞다. 라이노. 우리 공룡 왜 이렇게 많이 먹었냐? 철쭉에 겁나 많이 구했어. 잘 됐네. 런처 그냥 다 만들어버려.
총알 뺍니다.
아우, 나이스.
어우, 두 개 한 번에 나가리.
오, 포탑 3개 한꺼번에 부서짐. 자, 만들어진 화약 다 런처 탄환 만들자. C4 폭탄 대량 생산. 와, 100개. 일단 C4 155발, 로켓 런처 탄환 51발 완성.
털어먹기.
털어서 만들기. 아우, 철주개까지 너무 개꿀이야.
그럼 갔다 와. 철 정제도 안 했는데 많이 생겼네.
앞으로는 철 그냥 털어서 구하자.
그니까 된다면은 그것도 좋아. 기초가 좀 잡혔네 또.
그러게.
<laughs>
단숨에. 여기 안에다가 금고 좀 깔아놓을까 그냥? 이거는 영역 표시다 이런 느낌으로.
마치 포탑 막아놓는 느낌 같잖아. 이걸 어디다 깔면 좋을까? 화학실험들을.
여기다 못 깔아? 여기 내가 지금 있는데?
되나?
여기 왜 자리가 남지?
어, 돼, 돼, 돼.
개꿀인데? 오, nice nice nice.
됐어?
금고 모일 때마다 여기다 그냥 막 깔아놓자.
음,
마치 인성질한 것처럼. 진짜 마그마 알 먹으러 가자.
음. 길을 찾았어 또.
아, 동굴 같은데?
마그마도 있고 밖에.
오,
와, 불 타오르네.
파이어.
여기가 혹시 마그마 둥지가 있나?
오,
아, 이런데 막 있던데, 알이.
그니까. 형 제네시스로 가볼래 그냥? 여기 제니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여기는 알이 없네. 여기가 아닌가 봐.
어우, 저거 뭐 불 떨군다. 에이스다 에이스. 어글 끌렸었어 제발. 오, 형 조심해. 오, 로아의 마그마 알이 제니 안 됐다니. 저는 제네시스로 갑니다. 자, 제네시스 화산 매우 어려움 지역. 원래 제네시스 마그마 둥지가 원조지. 헬레나 오랜만. 뭐야, 제네시스에서 얘 안 타지는데?
그래서 제네시스에서 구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거였어.
어허, 이런 블러드스토커를 다시 해야 되나? 근데 혈액팩은 많이 있어가지고 금방 하긴 하겠다. 데스모두스 덕에 혈액팩을 금방 모으니까 쉽게 요걸로 블러드스토커 taming 해보자. 여기 바로 위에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바로 위에.
너 어딨어?
오, 140! 날 선택해줘. 날 간택해줘. 오, 날 간택했어. 날 간택했어. 아, 뭐야?
왜?
얘네가 때려. 날파리들이. 아, 조련효과 떨어지고 있어. 아, 조졌다.
그럼 풀어.
아, 조졌어. 아, 쟤 뭐야. 날파리 새끼들 뭐야? 왜 때려 갑자기? 날 선택하란 말이야. 아, 뭐야? 나 끌어당겼는데.
아, 미안.
아, 먹어. 뭐야? 395 저거 뭐야? 봤어 방금 데미지?
나도 봤어, 확인.
뭐야? 아, 뭐야? 얘 그냥 공격하잖아. 뭐야? 508?
나 찝었는데?
잡혔어?
어.
오호.
잘 타고 다녀.
여기 소리 아까 데미지 뜨는데 뭐야 여기? 데미지 뜬 거 설마 포탑은 아니겠지요? 가지 말까?
데미지가 포탑, 어, 그럴 수도 있네.
어, 포탑이야. 포탑 맞아. 오, 조질뻔. 블러드스토커 빨간색으로 뜨는 거 알지? 그거 덕분에 알았어. 어? 털어달라고 있는 건가 이거? 아, 이제 거미줄 정상적으로 없어진다.
오, 그러면 타는 것도 이제 편하게 타겠네.
어.
아, 여기 밑에 있구나. 아, 형, 포탑이 스트라이더 포탑이야.
어. 아.
이거 무슨 부족인지 좀 봐야겠다. 잠깐만. 어디서 본 부족 이름인 것 같긴 한데. 아, 부족명을 바꿔주세요인가 이거? 부족명을 수정하십시오? 뭐야? 1, 2, 3이 안 되나봐. 저거 스트라이더 마취 화살로 쏴서 기절시키거나 죽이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
어?
한번 해봐?
죽이야?
한번 맞추고 따라오면 째야지. 탄도, 오, 맞췄다. 오, 반응 없어.
왜?
계속 쏴. 위험하게 어디서. 중국인들. 무조건 다 해코지 할 거야, 나는. 보라살. 오! 그냥 화살이 데미지가 확실히 좋네. 237씩 다네.
음.
마취 화살은 80씩 달았거든? 또 얘 보니까 그 에버에서 그 스트라이더 생각나서 더 빡쳐. 더 죽여야겠어.
어?
오! 뭐야?
뭐야? 죽었는데 너? 피가 1593씩 달아져.
오? 피떡된 거 같은데? 확실히 달라졌어. 오, 부서졌다!
어,
어? 오! 폭발했어, 폭발했어.
어,
확실히 부서진 거 맞겠지? 가보자. 아, 여기 있다, 인벤. 확인. 오, 인벤 개 많아요. 총알 와장창 먹나요? 뭐가 있을까요? 레벨 325. 일단 이거 스트라이더 인벤 같고. 뭐야 이거? 용축가스. 부식소 겁나 많고. 포탑 총알 보자. 여기 다 포탑 같거든? 813발.
와,
1092발.
Thank you.
1081발. 이게 끝인가 이제? 오, 포탑 1461발.
기도 좀.
72에 73.
음.
포탑 총알 또 있고 여기. 헤헤, 중국인 놈들. 우리는 어떻게든 해코지라도 한다. 아, 근데 뭐가 딱 없는 게 아쉽네. 괜찮아. 해코지 한 거에 더 의미가 있어 그거. 이놈들. 오, 뭐야? 사람이 있어 여기.